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예계에서 빛나는 별들, 그들이 보여주는 재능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의 감각과 끼를 활용해 사업가로서 또 다른 영역을 개척하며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들 중 몇몇은 본업에서의 성공을 넘어 자신의 이름을 내건 브랜드를 통해 연매출 200억 원 이상의 놀라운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이 같은 성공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인물은 바로 공효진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연기자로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패션 감각은 이미 2000년대 초반부터 대한민국을 강타하며 완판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녀가 입는 옷, 사용하는 액세서리는 곧 트렌드로 자리 잡았고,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그녀의 독보적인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녀가 창업한 브랜드 슈퍼매직 팩토리는 기존의 재활용품을 업사이클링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독특한 브랜드로 환경 보호와 예술적 감각을 완벽히 결합시켰습니다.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그녀의 철학을 담아낸 이 브랜드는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효진의 친환경적이고 창의적인 아이템들은 대중들에게 깊은 공감을 얻으며 그녀를 패션계와 환경운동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강민경입니다. 그녀는 데뷔 초부터 독보적인 미모와 패션 센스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민경은 자신의 감각을 활용해 패션 브랜드 아비에모아를 런칭하며 여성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브랜드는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신뢰를 얻으며 단순한 패션 아이템을 넘어 실용성과 디테일, 우아함을 갖춘 아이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팬들과 소비자들은 그녀의 브랜드에서 일상에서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부터 특별한 날을 위한 고급스러운 스타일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강민경은 단순히 대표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디자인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의 색깔을 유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브랜드는 단순한 연예인 브랜드가 아닌 소비자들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성공적인 비즈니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아인의 이야기는 더욱 놀랍습니다. 그는 연기자로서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예술적 감각과 철학을 패션과 예술 분야에 녹여내며 대중문화의 트렌드를 선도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아인은 단순히 이름값으로 브랜드를 런칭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철학과 예술적 비전을 담아 뉴키즈 노앙과 스튜디오 콘크리트라는 독창적인 브랜드를 통해 자신만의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특히 뉴키즈 노앙에서 선보인 러브시티 티셔츠는 서울, 뉴욕, 도쿄 등 주요 도시 이름을 창의적으로 디자인하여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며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창작자로서 브랜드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며 자신의 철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콘크리트는 단순한 패션 브랜드를 넘어 예술 작품과 창작 활동이 이루어지는 다목적 공간으로 유아인의 예술적 깊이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시카의 도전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과거 소녀시대 멤버로 활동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이돌로 자리 잡았지만 고정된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과감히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패션 철학과 비전을 담아 블랑앤에클레어를 설립하며 사업가로서의 새로운 길을 개척했습니다. 블랑앤에클레어는 세련되고 간결한 디자인을 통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브랜드로 제시카의 이름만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브랜드의 얼굴로 머무르지 않고 모든 제품의 디자인 과정에 직접 참여하며 자신의 감각을 브랜드에 녹여냈습니다. 이는 블랑앤에클레어가 단순한 연예인 브랜드를 넘어 고급스럽고 독창적인 이미지를 가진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카는 이 브랜드를 통해 소비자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며 그녀의 패션 세계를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드래곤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전설적입니다. 그는 음악적 성공을 넘어 패션 아이콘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그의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지드래곤은 자신의 철학과 스타일을 담아 피스-원이라는 브랜드를 설립하며 패션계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피스-원은 단순히 옷을 파는 브랜드가 아니라 예술적 감각과 자유로움을 표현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대중들에게 단순히 패션 아이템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지드래곤이라는 아티스트의 삶과 철학을 공유하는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감각은 단순히 팬들에게 사랑받는 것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혁신적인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재능과 감각, 철학을 활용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들은 본업에서의 성과를 넘어 자신의 이름을 건 브랜드를 통해 또 다른 성공을 이루어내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사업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한 스타들의 사례를 넘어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하고 이를 통해 대중들과 소통하는 예술가이자 사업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놀라운 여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세상에는 감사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게 많은 사랑과 지원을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 글을 통해 제 마음을 조금이라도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언제나 저의 곁에서 힘이 되어주신 가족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여러분은 제 인생의 가장 큰 기둥이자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언제나 따뜻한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가끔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깊은 사랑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여러분께 기쁨과 행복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다짐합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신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때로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함께 웃고 울며 그 시간들이 너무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친구들은 제 삶에 있어 너무나 중요한 존재이며 그들의 존재가 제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언제나 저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친구들 덕분에 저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저를 가르쳐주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배움을 통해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의 제 모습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셨고 저의 잠재력을 믿어주셨습니다. 그 믿음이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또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셨습니다. 직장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하며 많은 것을 배웠고 서로 협력하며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매우 값지게 느껴졌습니다. 매일매일의 업무에서 작은 성취감을 얻을 때마다 그 과정에 함께 해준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때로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서로 도와주고 격려하는 모습에서 진정한 동료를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조언을 아끼지 않았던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조언 덕분에 많은 어려움을 예방할 수 있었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힘들 때마다 믿고 따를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덕분에 많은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자신에게도 감사하고 싶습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좌절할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갔던 저 자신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모든 경험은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중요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전하고 성장해 나가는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감사의 글을 통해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믿고 지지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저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많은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